음, 음.
모낭 분리요? 뭐 그냥 잘라서 붙이면 되는 거 아닌가요?
모낭 분리지. 모낭 분리가 가장 핵심이고 그 부분이 잘 돼야 모든 과정에서 원하는 결과를 만들 수가 있어. 갓난아기를 다루듯이 내 마음속에 이 모낭을 정말 소중히 다뤄줘야 애들이 상하지 않고 어,
원장님, 모발 이식에서 성공과 실패를 판가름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 뭔가요?
음. 어, 그 여러 가지 과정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모낭 분리지. 모낭 분리가 가장 핵심이고 그 부분이 잘 돼야 모든 과정에서 원하는 결과를 만들 수가 있어. 음, 음.
모낭 분리요? 뭐 그냥 잘라서 붙이면 되는 거 아닌가요?
모낭 분리 쉽게 생각하면 이제 모낭을 쪼개는 건데, 지금 모발이식 기술이 이렇게 발전한 이유는 어, 삼십 년 전부터 우리나라가 모발이식을 시작을 했다라고 보는데, 이 삼십 년 전보다 결과가 극적으로 좋아진 이유는 모낭 분리가 발전했기 때문에 그러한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거야.
음, 그럼 그 모낭 분리는 어떻게 발전을 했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모낭 분리라고 하는 거는 단순하게 이제 직원들이 모낭을 나누는 과정만을 말할 수도 있지만, 어, 우리가 모낭을 채취해서 얻어져서 이거를 준비하는 전체적인 심어질 때까지 과정을 모낭 분리라고 말을 하는 게 맞는 거고, 이 모낭을 보존하는 용액이라든지, 어, 이런 과정도 되게 중요한데, 사실 그 애들이 모낭을 다룰 때 예전에는 그냥 분리하는 과정에서 맨눈으로 그냥 이렇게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분리를 하는 과정이 있었다면, 점점 점점 이제 돋보기를 끼고 아니면 뭐 현미경을 이용하고 뭐 이런 것들이 했는데, 어, 지금 보면 뭐 이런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이거 되게 저렴한 이런 식으로 이제 껴서 이제 돋보기를 끼고 아직도 이걸로 분리하는 병원이 있는 반면에, 정말 돈을 많이 투자를 하면 이렇게 비싼 헤드라이트도 달리고 이거는 오 점 오 배 확대가 되는 이런 걸 착용을 하고 난 다음에 직원들이 분리를 한단 말이야.
네.
그러면 이 두 손이 되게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양손으로 분리가 이루어지고 확실하게 더 모발을 보이니까 분리 과정에서 손실이 적어.
음,
그리고 이십 년 동안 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손이 늘어난 경력을 가진 애들이 좋은 장비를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모낭을 굉장히 상하지 않게 전체적인 준비를 할 수 있는 거야.
음,
그리고 또한 중요한 거는 직원들의 마음이야. 뭐냐면 갓난아기를 다루듯이 내 마음속에 이 모낭을 정말 소중히 다뤄줘야 애들이 상하지 않고 막 직원이 숫자는 적은데 빠른 시간에 그 모낭을 분리해야 되면 함부로 대할 수밖에 없어. 시간도 빨리빨리 뭘 해결을 해야 되니까 모낭을 정말 소중하게 다뤄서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된단 말이지. 그런 소중하게 애들을 갓난아기처럼 다뤄줘서 안전하게 필요한 곳에 심어지는 마음으로 모낭을 다뤘을 때 정말 좋은 결과가 얻을 수 있는 거지.
음,
모낭 분리는 이제 모낭을 다루는 거는 우리가 주원장 밭에 모종 심어봤나?
네.
그 우리가 상추나 이런 거 모종을 심을 때 중요한 거는 모종이 좋아야 돼. 그러니까 모종 관리가 잘 돼 있는 모종을 심어줘야 잘 자라는 것처럼 모낭 분리도 우리가 채취한 모낭을 잘 관리해줘야 그게 잘 자랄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러한 모낭을 다발이 돼 있는 거를 하나씩 쪼개주는 역할도 하는 것처럼 그거를 흙이랑 뿌리랑 이런 것들이 잘, 잘 옮겨서 심어줘야 애들이 잘 사는 것처럼 모낭도 그 주변에 있는 조직들을 원활하게 잘 이렇게 살려줘야 어, 잘 옮길 수도 있고, 그리고 이게 여러 개가 뭉쳐져 있으면 아무래도 좀 주변 조직이 많으니까 그런 여러 모발을 한꺼번에 이런 안쪽에 심긴 하지만 측면 부분이나 이런 옆에 앞에 라인에 자연스럽게 심으려면 그렇게 여러 개를 심어주면 안 자연스럽기 때문에 하나씩 다 나눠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게 하나씩 다 나눠주려면 하나씩 나눠지면서도 주변 조직까지 잘 붙여주는 거.
음, 네.
이게 진짜 기술이지.
음,
그래서 단일모를 정말 잘 분리를 하고 단일모의 주변 조직을 잘 붙여서 자연스럽게 심어주는 거.
음,
그게 자연스러운 헤어라인을 만들 수 있는 최고의 중요한 부분이지. 그래서 모낭 분리가 잘 돼야 헤어라인도 이쁘게 할 수 있다.
음. 원장님 아까 비유하시기에 저희는 모낭을 다룰 때 아이처럼 다룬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어떤 철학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건지.
그치, 이제 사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일을 할 때 직원들이 기술도 분명히 중요하지. 진짜 실력이 있는 사람이 어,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이 직원들이 마음가짐도 되게 중요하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모낭을 정말 소중하게 다루고 지금 수술받는 사람들한테 정말 좋은 결과를 내가 주고자 하는 책임감을 가지고 일하는 게 중요한데, 그래서 이 모낭을 다룰 때 정말 깨지지 않게, 어, 우리 직원들 대부분 다 애엄마들이라서 애를 다 키워봤단 말이야. 애 다루듯이 정말 갓난아기 다루듯이 소중하게 모낭을 다뤄주는 그런 마음으로 대했을 때 그 모낭이 정말 더 상하지 않게 잘 되고 좋은 모발이 되는 거는, 우리가 정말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이 나무를 심고 그 나무를 지켜봐 줬을 때 나무가 잘 자라는 거, 그냥 단순하게 식목일이니까 아니 뭐 회사에서 하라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나무를 심고 바라보는 거랑은 다르다는 거지. 그런 마음가짐이 결과에도 무조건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해.
저도 평소에 비슷한 생각을 하거든요.
음.
결과는 과정에서 오고, 과정은 마음에서 출발하니 마음이 좋으면 결과가 좋다.
오, 그렇지.
같네요. 네.
그리고 나는 사실 그 모발이식을 뭐 모내기로 표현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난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하거든.
음,
그러니까 물론 뭐 농사 짓는 분들의 마음을 뭐 그, 그런 건 아니, 그게 아니라 정말 단순 작업이다.
네.
그냥 이건 단순하게 그냥 심으면 되다.
음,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마음을 담아서 하나하나 심는 거는 결과가 정말 다르다고 생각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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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리고 머리카락도 심지만 이 사람한테 우리는 자신감을 심어주는 거, 그런 마음으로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하면 좋겠어.
그쵸, 그쵸.